온리바이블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삶의 목표와 방향을 어디에 두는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단지 이 땅에서의 성공과 부귀영화의 목표를 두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기본적인 윤리와 도덕마저 무시하지요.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지 모른 채 육신의 정욕을 쫓아 무절제하게 살아가는 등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과연 사람의 본분이란 무엇이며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시간 온리바이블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고 만물의 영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리도록 역사하셨지요. 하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 중에는 짐승만도 못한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이들도 봅니다. 범죄의 연령은 점점 낮아져서 순수하고 착할 것만 같은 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죄를 지으며 친구를 괴롭히는 뉴스도 듣게 되지요. 꼭 중한 죄를 짓지 않았다 해도 처음 하나님께서 그 형상대로 만드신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사람의 본분을 망각한 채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사랑스럽고 아름다웠으며 거짓이 없이 진실하고 깨끗하며 온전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면서 만물을 지배하고 다스렸지요. 하지만 오랜 세월이 흐른 후 아담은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금하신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처럼 사람의 주인인 영이 죽었고 영이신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혼이 사람의 주인이 되어 정욕을 쫓아 짐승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날에는 인륜 도덕을 찾아볼 수 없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사랑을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었지요. 이처럼 범죄한 아담과 그의 후손은 모두 죄인이 되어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었기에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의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죄 사함을 받고 죽은 영이 살아나 사람의 본분을 되찾으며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인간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의 본분이란 무엇일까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말씀하고 있지요. 피조물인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가 있는데 바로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했고, 전도서 일 장 이 절부터 삼 절에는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고 헛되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아 사람의 정욕을 쫓아 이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람의 본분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을 밝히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밝히 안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경작하시는가, 어떻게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가 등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바로 알고 깨달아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할 수 있지요. 태초에 드넓은 우주 공간에 홀로 계시던 근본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대상을 원하셨습니다. 하늘나라에는 로봇과 같이 순종을 잘하는 천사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유의지 가운데 순종하는 참 자녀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시고 오랜 세월에 걸쳐 무수한 사람을 경작하고 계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아 기르려면 많은 수고가 따르지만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행복을 느낄 수 있고 훌륭하게 장성하면 큰 기쁨이 되기 때문에 고생을 잊고 수고하지요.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이십니다. 비록 사람의 악함을 아시지만 즐거이 경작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자유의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쁘시게 하는 참 자녀도 나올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자녀를 얻기 위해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지요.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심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누구든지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의 기를 받아 여러 가지 죄성을 타고납니다. 또 성장 과정 중에도 진리와 맞지 않는 것들을 보고 들으며 배우는 만큼 악해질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알고 창조주 하나님과 원수마귀도 알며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것과 불의가 얼마나 추하다는 것을 깨달아 불같이 기도하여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의 본분을 찾아 다시는 짐승과 다름없는 자리로 떨어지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사람의 본분을 지키기 위해서는 마음밭을 개간해 나가야 합니다. 농부가 많은 열매를 거두려면 묵은 땅을 기경하며 씨를 뿌린 후에는 거름을 주고 잡초를 뽑아주는 등 많은 수고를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마음밭도 개간하는 작업이 있어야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옥토가 되어 사람의 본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인간 경작의 섭리를 알았다면 비진리의 마음을 진리의 마음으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며 읽는 대로 깨달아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지요. 잠언 팔 장 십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했으니 진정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악을 미워하고 죄를 벗어버리며 자신의 마음밭을 열심히 개간하여 옥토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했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마음밭을 개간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성령의 열매와 영적인 사랑, 팔복 등의 열매를 맺어 사람의 본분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본분을 지키려면 맡은 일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자기 삶에 충실해야 합니다. 즉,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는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자녀는 자녀로서의 도리를 다해야 합니다. 학생은 본분인 공부를 잘해야 하고 군인은 국방의 의무를 이행해야 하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기관장, 성가대, 교사, 구역장, 조장, 지역장 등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해야 자기의 본분을 다했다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충성 봉사해야 하지요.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마음 다해 찬송하는 것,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생활은 신앙인의 기본입니다. 혹여 영적인 사명을 감당한다는 이유로 육적인 사명을 소홀히 하거나 육적인 사명 때문에 주 안에서 감당해야 할 영적인 사명을 소홀히 여기지는 않습니까? 각 분야에서 주어진 모든 일을 지혜롭게 감당해야 합니다. 온리바이블 가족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죄악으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도 누리며 처음 아담에게 주신 권세도 회복할 수 있지요. 그러면 영원한 천국에서는 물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넘치는 복을 받아 누리며 머리 되는 축복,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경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열심히 마음밭을 개간하며 사람의 본분을 지켜 행함으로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은 우리가 사람의 본분을 되찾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것으로 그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달아 죄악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삶에 또한 영적인 신앙 안에 더 온전히 충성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참 자녀의 삶을 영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성도들마다 넘치는 복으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왜 지으셨고 이 땅에 인간 경작하고 계시는지 그 참된 의미를 깨달아 인간의 본분, 하나님께서 참 우리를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아름다운 자녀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